대한민국의 주적은 김일성 삼 대 세습 정권, 북한 독재 정권입니다.
맞습니다.
또 육이오 전범이면서 칼기, 천안함, 수천 번의 도발에 대한 책임을 묻지 않고 북한과 그냥 대화를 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평창올림픽이 북한 괴뢰 정권에다가 면죄부를 주는 그러한 평양올림픽으로 돼서는 안 된다는 분명한 입장을 밝혔고, 그 일환으로 기자회견을 통하고 대한민국의 주적인 김정은 또 인공기에 대한 화형식을 가진 것은 정상적인 정당의 행위입니다. 검찰에서 이 정상적인 기자회견을 집회로 몰고 가는 것은 정치 탄압이고 정당에 대한 탄압입니다. 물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주사파 정권, 또 친북 토착 빨갱이 세력들로 봐서는 대단히 아프겠지만은 우리의 주적은 분명하게 김일성 삼 대 세습 정권이고 북한의 이천삼백만 인권을 유린하고 북한 주민을 굶겨 죽이고 탄압하는 그 정권과 맞서 싸우는 것은 정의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당연히 해야 될 도리를 한 것이고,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자유평화 통일을 한 걸음이라도 더 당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기자회견뿐만 아니라 투쟁을 해온 것입니다. 정권의 신여로 전락한 검찰의 반성을 촉구합니다. 대한민국의 사법부가 이러한 정당한 정당활동, 정치활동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밝혀주기를 바라고 재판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원진 대표님 힘내시라고 더 크게, 더 힘차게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대표님 재판 잘 받고 나오실 수 있도록 길 터주시고 절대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자, 자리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대표님과 변호인단만 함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대표님 나오실 때까지 자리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따라가시지 마시고 자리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리를 지켜주시는 것이 대표님께 힘을 드리는 일입니다. 따라가시지 마시고 여기에서 우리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원진 대표님 힘내세요! 힘내세요! 조원진 대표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힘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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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조원진 대표에 대한 정치 탄압 즉각 중단하라! 우리 공화당에 대한 정치 탄압 즉각 중단하라! 네, 음악 주십시오. 네, 여러분, 우리는 대표님 나오실 때까지 여기서 함께하는 겁니다. 정치 탄압 중단하라!
잡을 걸 잡아라, 이 새끼들아. 잡을 놈이나 잡아. 엉뚱한 사람, 사람 잡지 말고. 잡을 놈도.